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자, 우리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함께 자, 말씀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 중심 믿음의 고백을 하였어요. 자, 오늘 말씀 제목, 자, 선생님 따라해요. 두 번째 발판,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법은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그리스도.
어, 아, 우리 렘넌트 친구들 월요일, 화요일 자, 말씀 집중하고 그 말씀 놓치지 않고 잘 지키고 있나 봐요. 대답을 잘하네요. 자, 선생님 또 따라해요. 복음이 체질되어요.
복음이 체질되어요.
네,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하나님의 방법 그리스도예요. 이렇게 붙잡고 있는 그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제는 나의 영혼, 생각, 마음, 또 육신, 내가 사는 모든 하루 이십사, 이십사 시 또 몸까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몸까지 체질되어지는 걸 말해요. 자, 오늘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이에요. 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자, 우리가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아뢰 때 우리 생각 찾아봐요. 생각 어디 있어요? 생각, 마음, 마음이 지켜진대요. 자, 우리 노력으로 내 생각, 내 마음이 지켜질 수 있을까요? 음, 쉽지 않지요. 옆에 있는 친구랑 늘 항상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고 함께 하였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내가 내 생각이 음, 친구 까만 생각, 또 까만 마음 가질 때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연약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방법, 그리스도 아니면은요, 내 생각, 마음, 내 힘과 노력으로 지켜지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주시는 거예요. 자, 복음이 체질되어요. 자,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어, 복음의 체질이 되어요. 자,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방법, 그리스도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이 있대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일을 하러 지금 그 여정을 가고 있는데 방해가 된대요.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 주셔요. 자, 분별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주셨어요. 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자, 우리는 하나님 나라 일을 하는데요. 내 힘 가지고 내 의지 가지고 하나님께서 다른 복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복음 아닌 내 것으로 우리 것으로 하려고 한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자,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 안에서 진리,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 나라 일을 해야 돼요, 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모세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 이끄, 이끄는데요. 지도자로 이끄는데요. 죄를 지지 않도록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고 언약으로 주셨기 때문에 자, 율법이 있었어요. 지켜야 될 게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도 이게 은혜예요, 이게 진리예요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어쩌다 보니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그런데 주일이 되었어요. 그러면 예배는 자, 교회에 와서 예배해야 되는데요. 병원에 누워있으면 안 되는데요. 그러면은 아픈 몸을 막 끌고 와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그래야 될까요? 음. 율법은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죄가 아닙니다. 라고 해요. 그런데 자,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은혜와 진리라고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함께하고 또 한 몸의 축복이기 때문에 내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으면 예배 시간을 어떻게 하면 돼요? 기억하면 되지요. 어? 지금 아홉 시 예배네, 열한 시 예배네. 그러면 나는 그때 뭐해요? 놀아요? 아니지요. 병원에 누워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이 무엇일까? 음. 또 우리는 영상으로 또 온라인 예배할 수 있지요. 다른 거 안 하고 그 자리에서 예배하면 돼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아픈데 꼭 교회에 와서 성전에서 예배하세요. 자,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지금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자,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이 나를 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나라 일을 할 수 있도록 나를 계속 이끌고 계시고 따라갈 수 있어요.
자, 내 노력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일을 하러 가는데 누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존재가. 누가 있어요? 자꾸 자꾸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 되어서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게끔 속이는 사단이 있는데요. 내가 사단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사단은 속이는데요. 내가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내 마음대로 막 하는 거예요. 자, 그거 보고 죄라고 했어요. 쉽게 말하면 영적 문제라고 해요. 자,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기분이 좋아요. 근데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내 마음에 짜증이 생기고 어, 슬픈 마음도 들어오고 화도 나요. 이게 다 다른 복음이라고 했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 일을 하러 가는 와중에 방해가 되고 실패가 된대요. 근데 그 영적 문제, 내 자신을, 내 생각, 마음을 내가 다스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진리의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셔요. 자, 선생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같이 말씀으로 암송해 볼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맞아요. 이 사랑을 우리 대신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돌아가신 이 대속물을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오늘 은혜고 진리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심이 대속물이 되어주신다는 이게 섬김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하신 희생이에요. 이게 보여주신 사랑이에요. 자, 이 희생과 사랑을 또 십자가 지신 고난을 우리가 본을 받아야 내 생각 마음이 지켜진대요. 그런데 그게 아니면 내 힘으로 지켜줄 수 있어요? 어, 옆에 있는 친구가 어, 친구 왜 그러지? 형님 왜 그러지? 집에 가면은 어, 우리 엄마 아빠 왜 그러지? 도단에 오면 선생님들이 왜 그러시지? 음, 다 그 안에는 엄마 아빠 도단 선생님들 마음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랑이 안 보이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면 막 삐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말 따르지도 않고. 자, 오늘 나에게 있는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 자, 우리를 위하여서 나타내신 이 섬김, 희생과 사랑, 또 이 고난을 우리가 기억하고 꽉 붙잡아야겠어요. 내 것으로 붙잡아야겠어요. 그래야 어떻게 되냐면요, 자, 이거를 붙잡으려고 하니 내 노력으로 돼요, 안 돼요? 한 번은 기억이 되는데 기억이 계속 돼요, 안 돼요? 놀다 보면 맛있는 거 먹다 보면 생각이 나요, 안 나요? 안 날 때 많아요. 내가 공부도 하고 다른 것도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어떨 때는 바빠서 기억도 안 나요. 그래서 자, 선생님 따라해요. 아침, 낮, 밤.
아침, 낮,
음, 이거 보고 삼집중이라고 하지요. 자, 친구가 아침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여기. 자, 일어나세요. 자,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감사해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도단 렘넌트들은 하지요? 자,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눈을 뜨게 해주셔서 아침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일어나서 또 오늘 엄마가 준비해 주신 밥도 먹고 옷도 예쁘게 입고 오늘 또 하나님 만나러 예배하러 도단 가요. 이런 생각해요? 손 들어보세요. 자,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자, 손, 손 내리세요. 자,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할 때 내 영혼, 내 생각, 내 마음, 내 몸까지 다 살아나요. 하나님만 기억하는데, 나 하나님 자녀인데 하나님 감사해요. 이 마음만 가지고 하나님만 기억해도요, 다 모든 것이 살아나는 아침 시간이에요. 놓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어, 자, 그 상태 가지고 도단에 오면 선생님들도 반갑고 친구들도 반갑고 내 마음이 기뻐요. 자, 그리고 또 예배를 통해서 주신 말씀 가지고 은혜를 받고 또 답을 얻고 힘을 얻으니까 다 낮, 도단에서 지내는 낮, 이 하루 일과 속에서요, 나는 힘이 있으니까 옆에 있는 친구, 동생 다 배려할 수 있고 또 하나님 말씀을 기억함으로 선생님들 말씀을 따를 수 있어요. 이 힘이 있어요. 자, 낮에는 이렇게 힘을 갖는 정시기도 삼구삼 누리는 기도 시간. 우리 아침에 와서 기도하지요. 어, 또 우리 간식 먹고 밥 먹을 때도 기도하지요. 또 기도수첩 할 때도 기도해요. 우리 형님반은 우리 교회에서 어, 자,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선교, 선교 나라, 그 목사님, 선교사님들도 기도하고 있어요. 이 시간을 그냥 하라 하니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을 담아서 하는 거예요. 감사한 마음으로. 자, 오늘 기도와 간구를 하라고 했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 마음을 자 지켜주신대요. 그 생각 마음 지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그 능력으로, 그 평안이 강력한 그 능력으로 내 안에 기쁜 마음, 감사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 또 밤 시간이 되었어요.
어. 아, 졸리니까 하고 코 자버려요? 우리 밤에 약속된 시간 아홉 시 정시기도 있지요. 어, 꼭 아홉 시 아니라도 내가 잠자기 전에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나를 살리시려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피 흘리신 그 희생, 그 고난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예수님보다 밑에 내려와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셔요. 자동으로 돼요. 자, 아침, 낮, 밤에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사랑을 내가 받고 누리고 꽉 붙잡는 시간. 그래서 나를 살리는 시간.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 복음화를 두고, 자, 이 생명의 말씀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하기를 내가 기도 속에서, 자, 이삼칠 나라를 두고 기도해요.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 그게 친척이 될 수도 있고, 자, 내가 가는 현장에 있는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해 줄 마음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사단에게 속겠어요? 안 속겠어요? 안 속아요. 빼앗기지 않고 내가 누리는 오늘 이십사 시를요, 내가 정복할 수 있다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도 나는 다른 거 생각 안 해요. 내 집중은 아침, 낮, 밤에 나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자, 나를 섬기신 그 그리스도의 희생, 사랑을 내가 기억하고 그 사랑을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을 기도 속에서 갖는 거예요. 자, 그게, 자, 선생님 따라해요. 그리스도 복음의 체질이에요. 자, 복음의 체질이에요.
복음의 체질이에요.
맞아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친구들 마음이 있는 곳에 한번 보세요. 누가 계셔요? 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계셔요. 그런데 친구들 모습 좀 보세요. 친구들 모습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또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요? 여기 친구. 이 마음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어, 깨졌어요. 살짝 금이 갔어요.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친구 어때요? 지금 기뻐서 웃고 있어요? 아니면은 울고 있어요? 어, 슬퍼서 울고 있어요. 어? 여기 친구들 다 하나님 자녀지요? 어, 하나님 자녀인데 어떤 친구는 마음이가 아파요. 어떤 친구는 슬픈가 봐요. 또 어떤 친구는 자꾸 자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자, 이런 모든 것이요, 내가 주인 되어서 그러는 거예요. 내 맘대로 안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헉, 하나님 말씀하고 상관없이. 근데 이런 모든 것이 살리는 생각일까요? 아니에요.
나 힘들게 하는 생각이에요. 나 아프게 하는 생각이에요. 하나님께 영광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하나님 자녀임에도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아니라 내가 주인 되면 이렇게 슬프고 마음이 아프고 또 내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 생각하지 않으니까요. 나도 못 살리고 옆에 있는 사람도 못 살리는 거예요. 영적 문제 치유할 수 없다고 했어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은 이삼칠 나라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도 전달하지만 그 말씀으로 자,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받을 수 있도록 자, 치유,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사역 일도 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이게 하나님께 영광되고 기쁨이 되는 거예요. 찬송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오늘도 내 생각은 어떤 생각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누구에게 전달하지? 나에게 전달하고 옆에 있는 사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달해야지 하는 복음적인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이 생각을 음, 늘 할 수 있도록 자, 집중하라고 했지요. 자, 그리고 기도 속에서요. 나는 이삼칠 나라 비행기를 타고 가지는 못하지만 기도 속에서 전도할 수 있어요. 이삼칠 나라의 오천 종족에 이 그리스도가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로 전도를 누릴 수 있어요. 자, 또 옆에 보니까요. 어, 예수 그리스도 전달하고 했어요. 자, 옆에 있는 친구가 도단에서도 마찬가지고 집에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좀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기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무엇을 전달해 줘야 될까요? 어, 여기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를 어, 섬겨주신 이 대속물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전달해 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 친구가 부모님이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자, 기억하지 않고 있거든요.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은혜, 그 진리의 말씀, 이 사랑을 이십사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전달해 줘야 돼요. 그리고 기도해 줘야 돼요. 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모든 사람이 이 사랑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이 전도의 일을 그치지 않는 우리 도단이 되고 우리 형님반이 되고 우리 동생반이 되고 우리 모두가 되어요. 자, 정식기도 하겠습니다.